안녕하십니까. 심류취미분재입니다. 이 나무가 전번에 잎따기와 순치기와 철사거리를 하고 가지치기도 하고 몇 번 했는 나무인데 그동안에 이렇게 가지가 많이 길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자, 이걸 또 이것을 잘라줘야 됩니다. 자, 분재는 자꾸 자르고 자르고 또 자르고 해야 가지가 짧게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또 가지를 잘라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여기 새로 난 가지가 이렇게 길죠. 여기서 새로 난 데서 요 두 마디를 남기고 잘라 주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상양지입니다. 상양지. 위로 보고 쭉 뻗어 올라가는 거. 이것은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은 두 마디를 남기고 세 마디를 남기겠습니다. 여기도 한 세 마디. 자, 이거는 아유, 도장지가 막 이렇게 길었습니다. 이것은 뭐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거는 나중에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이거는 그동안에 철사 감은 게 얼마 안 되는데 파고들었네요. 와, 성장이 상당히 빨랐네요. 어우, 이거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나무가 굵어졌는가 봐요. 이거 줄이 생겼습니다. 하하. 자, 이 가지는 이렇게 한 줄로 한 줄로 있는데, 한 줄이 있는데 그 옆에 가지가 나서 이 가지도 살려서 자, 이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 끝은 잘라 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상양지인데 이거는 잘라야 되겠네요.
여기도 두 마디 세 마디 남기고 잘라줍니다. 이것은 이 묵은 가지 여기에 자른 자리가 뭉퉁합니다. 뭉퉁해서 이것을 이 세 가지 난 짬에서 바짝 잘라 가지고 이 가지를 사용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여기가 상처가 아물게 되면은 이것은 자연스럽게 될 것입니다. 두 마디 정도 남기고 다 잘라줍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쭉 올라왔습니다. 이건 제거를 시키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두 마디, 세 마디 남기고 잘라줍니다.
자, 이 새로 난 가지인데 철사를 감아서 이렇게 눕혀 주겠습니다. 잎이 있는 쪽에 가지가 날 수 있으니까 그쪽이 등이 되게 이렇게 곡을 잡아줍니다. 가지가 잘른 자리가 있습니다. 이걸 정리를 하겠습니다. 새로 난 가지가 하늘로 방향이 올라가서요, 철사로 감아줍니다. 자, 이 가지를 제거를 시킵니다.
새로 난 가지를 철사로 감아서 방향을 틀어 주었습니다. 여기도. 자, 새로 난 가지인데 철사를 감아서 눕혀 주었습니다.
자, 이제 수형이 돌아왔습니다. 자, 지난번보다 가지가 이렇게 많아졌습니다. 자, 갈수록 갈수록 모양이 좋아집니다. 자, 작업이 다 됐습니다. 또 여기서 또 가지가 또 나올 것입니다. 나오게 되면은 좀 더 가는 가지가 나올 것입니다. 가늘고 조금 짧은 가지가 나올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그것도 길이를 조정하여 이 수형에 맞추어서 만들면은 좋은 분재가 될 것 같습니다.
자, 여러분 오늘도 잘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